아, 이게 12시에서 1시 아무도 없었어요.
그니까 그쪽, 진행 방향 쪽에 포지션 잘 잡아주셔야 할 듯? 까비.
까비.
안으로
안으로. 암수.
빼시고. 가나? 네.
아, 이거 암수 쓰는 게 아닌데.
암수 초반 페이지는 좀 아껴요, 방수님.
오케이.
사람들 죽어나가고 그때부터 딜이 좀 밀리니까. 7시에 있고, 11시에 유도하시네요.
움직이면 말씀드릴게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던져도 돼요.
똥 빠지시고. 3시로 던져요.
네. 땅좀 받을 준비.
네.
던질게. 던졌어.
네. 달려. 던질게요, 여기.
7시 카운터 못 쳤어요.
바로 던져야 될 듯? 빨라졌다.
아, 이거 똥. 7시 똥.
11시 카운터 칠게요. 네. 아, 나
똥
똥 빼시고.
똥 내가.
빠져주시고.
초, 1초.
어, 이거 뭐야? 잡혔는데?
끝난 듯?
끝났어요.
들고 계세요? 들고 계세요?
메두사.
그래서 암수 던졌고.
나이스.
Good. 가운데 빠지고.
다음 패턴 빨리 보자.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네.
어이, 어이, 어이. 사라지는 거 생각하시고, 사라졌고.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니, 아직 안 사라졌어. 이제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3시.
3시 조심.
<clears throat>
안전자리.
11시, 11시 안전, 11시.
오케이.
여기.
겹쳐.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시정.
나이스.
메두사.
메두사.
랜턴.
여기서 해요. 9시, 9시.
이거 같이 그냥 겹쳐 있어야 되겠다. 오. 아래.
아래로, 아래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왼쪽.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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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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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빼야 되나? 빼야 되나?
분 없는데?
네, 빠져요. 없어요, 없어. 고고.
씨, 쫄았다.
안전자리.
안전자리 3시에요.
3시 가시죠. 3시 가시죠.
안 되면 쉬죠. 카운터 좀.
까비.
까비.
피자.
5시, 5시.
안 되면 시정. 프리딜.
이거 너무 붙으면 맞거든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예. <clears throat>
좀 있으면 나와요. 좀 이따 암수 좀. 암수 되나?
암수 던졌어요.
네. 밖으로.
빠져주시고.
2초, 1초.
가운데 빠지고요.
가운데, 가운데.
사라지는 거 생각 바로 사라지고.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위치 말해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오.
심포 나이스.
워로드 암수 하나 더 던졌어요.
네. 메랑. 와, 씨발.
메르스인가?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끝나는 거였구나.
랜턴.
랜턴, 랜턴. 너무 안 보인다, 것 같아.
위,
위로. 왼쪽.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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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래로.
아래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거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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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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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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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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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늦으면 안 돼.
아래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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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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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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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
됐어요. 안 빠지셔도 되고.
오케이, good. 아무도 안 걸렸어. 아무도 안 걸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생존으로 가자.
실량 각좀 보고 쓸게요.
지금 바로 쓰셔도 돼요.
네, 쓸게요. 쓸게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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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유저다,
돌리면 안 돼요. 돌리면
뭐야, 뭐야.
여기 유저다.
안 돼요. 돌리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laughs>
깜짝아.
비아키스 <laughs> 충년포악 보는 줄.
42줄. 랜턴 준비하시고. 아, 랜턴이래, 그거. 수건 돌리기.
볼게요. 촉수, 촉수.
촉수 11시 도와주셔야 돼요.
오케이.
깼어요. 깼어요. 11시 깼어요.
계속 다 된 것 같고. 다 살았어요.
이거 지금 미리 걸려놔도 될 것 같은데?
들어가요.
지금 하나보다.
수건 돌리기다, 이거.
네.
이거 안에서도 뭐 해충 되나요? 아니죠?
그럴 거예요. 아마 안에서도 해충 될 거예요.
이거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네, 네, 내가 할게. 5시에 던질게.
여기 조심이에요. 7시 조심.
오면 던질게. 던졌어.
11시 못 쳤어요. 11시 못 쳤어요.
오케이.
던질게요. 바닥 좀 더러워서.
위치 계속 말해주세요. 핑. 오케이. 위험하면 로브 써주세요. 캐리해주세요, 누가. 아, 씨발, 똥이다. 네.
5시 쳤어요. 5시 쳤어요. 아, 7시 쳤어요.
아, 너무.
뚫어, 로브.
이거 똥 좀 애매한데?
똥 뚫어, 똥 뚫어. 애매하면
똥 뚫고
던져주세요.
던져.
그냥 던져주세요.
그냥 버려요. 똥 뚫고 버려요.
네네, 던져주세요.
똥 빼주시고.
위험하면 로브 좀. 오, 씨, 뭐야, 이거.
오씨, 오, 뭐야, 걸릴 뻔.
될 것 같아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던져.
끝났어요? 끝났대요.
카운터 조심.
몰라서 던졌어. 몰라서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다. 없앴어, 없앴어, 없앴어요.
오케이, 오케이.
3시, 3시.
3시, 3시, 안 되면 시정, 안 되면 시정.
이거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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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나이스 시정. 좀 조졌네.
프리들, 프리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프리들. 암수 계시. 카운터 좀, 제발.
카운터 안 돼요? 오, good.
나이스, 나이스.
암수 없나, 아무도?
저 하나 남았어요. 이거 던질게요.
네.
네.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빠지고.
안 돼, 오케이.
이거 매혹 걸릴 수 있으니까 매혹 조심.
네.
조심. 회오리 돌려, 회오리 돌려요.
정화해주세요. 스택 있으면 그냥 도망가 있으세요. 그냥. 스택 있으면 도망가세요. 스택 있으면. 4분 남았으니까.
일 너무 좋아갖고.
4분 남았어요. 스택 있으면 도망가세요.
조심, 조심.
하시고.
뭐야 이거.
9시, 9시.
오!
아, 죽으셨다.
아, 까비.
까꿍이었네. 우리 부식이 죽었네. 괜찮아. 해보자.
이 패턴 모르는데 이거 브리핑 좀. 이거 아니.
이거 랜턴, 랜턴.
랜턴, 랜턴 오케이.
12시로, 12시로.
12시로. 안 보여. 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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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로.
오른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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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른쪽.
오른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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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걸리신 분 없죠?
끝.
네.
오케이. 이제 안 나와요, 이거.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네.
이거 실리안 아껴야 돼요.
네, 할게요. 카운터 나이스.
쳤어요.
Good, good. 이거 장판 있어요. 해충 장판. 빠져요, 빠져요.
변신으로 씹혔다. 오케이.
오, 나이스.
아낄게요, 실리안. 찾고.
네.
이거 실리안 영줄에서.
오우, 씨.
레이저 조심해, 레이저.
되자마자 쓰면 되죠.
네, 시작하자마자 쓰면 돼요, 실리안. 그 다음에 시작하자마자 부식 다 털고.
자리 대충 확인하시죠, 자기 번호.
네.
나 이거.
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네? 다행이네.
네, 없어요. 그냥 영줄 가요.
오케이, 영절 패턴.
가운데.
저 뭐 걸렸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빠져요, 빠져. 범위 빠져요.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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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어,
Good, good. 영줄.
영줄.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케이.
부식 던져주시고, 파폭.
파괴 뜨면서 갈게요.
네, 부식 던져주시고.
파괴턴 파포. 땅땅아, 부식 던지랜다.
네.
부식.
죽었어.
9시랑 8시.
상당히 죽었어.
아, 아직 부식 있는 사람 없나?
그냥 파폭 던져야 돼요.
일단 파폭을 해보자. 파폭을 해보자. 쓸게요.
네, 지금 바로 털면 돼요. 파괴도 지금 가능.
오케이. 파괴 스킬로 볼게요. 카운터 9시.
3시 카운터. 촉수 무시하고 카운터부터.
아, 카운터.
네.
저거 장판 피해야 돼요. 카운터 쳤어요. 실리안 바로.
쓸게요. 쓸게요. 파폭을 5초.
카운터 good.
아, 해충이다. 이거 빠르게 드릴게요.
파폭 한 번 더, 파폭 한 번 더.
워로드님 빠르게 드릴게요. 공대장, 워로드님 공대장.
네. 카운터 하나 못 쳤어.
없나?
괜찮아요.
1시, 1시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 good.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한 번 더. 깼다.
잡았나?
깼어!
깼다, 깼다. 오케이 good.
나이스!
아, 쉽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
아, 또 이거 하면 재밌다.
쉬어, 쉬어, 쉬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아, 워로드님 오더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덕분에 깼네요, 진짜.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워로드님 너무 잘해주셨어요.
숙련분 계셨었네. 아.
아,
와.
아.
와.
야, 딜 개 잘했네.